안녕하세요. 정도한 격투기TV의 정도한입니다. 오늘은 마스크 누나랑 같이 클로즈 가드에서 할 수 있는 서브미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클로즈 가드를 잡으면 상대는 상체를 세우고 있죠. 아랫배 들고 팔 돌리면서 손을 바닥에 짚게 만들고요. 재빨리 다리를 풀고 대각선으로 일어나면서 손을 겨드랑이 안쪽에 넣어주고 바로 튕겨서 기무라 스윕을 합니다. 이번에는 오픈하자마자 기무라 스윕을 했어요. 그랬더니 상대가 안 넘어가려고 나를 눌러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오른손으로 목을 감고 바로 그립을 잡아주고 클로즈 가드를 누르면서 길로틴 초크로 탭을 받아냅니다. 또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똑같이 만들어주고 기무라 스윕. 자, 상대가 누르려고 해서 길로틴 시도합니다. 자, 그랬더니 이 손으로 자기 목을 막아요. 이렇게 초크 안 걸리려고. 자, 그러면 이 손을 이 어깨를 잡아주고, 자, 그리고 두 손으로 그립을 만들고 이 사람 어깨를 이쪽으로 들어 올립니다. 자, 그럼 상대가 앞으로 숙이고 싶어도 안 숙여지고요. 딱 이렇게 고정이 돼요. 자, 왼손을 이 팔 안에 넣고 손으로 이렇게 걸어줍니다. 자, 그럼 이 팔을 밑으로 못 빼죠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머리를 밀어내고 내 다리를 위로 올려주고, 이렇게. 그리고 왼 다리도 등 위로 올라와주고 그립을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뒤로 당겨줍니다. 자, 한 번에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픈, 기무라 스윕, 상대 눌러서 길로틴 시도, 팔 막자마자 어깨 하나, 둘, 당겨주고, 자, 손, 머리, 그립. 네, 오늘은 클로즈 가드에서 할 수 있는 서브미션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